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 대한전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의 주가 여러분들 지금 11,000원 선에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2만원 선 찍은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지금 거의 뭐 바닥권까지 왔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뭐 외국인들과 기관들, 그 다음에 연기금들은 자, 연일 꾸준하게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면서 지금 단기적인 바닥권까지 왔습니다. 자, 지금 대한전선의 이 매출과 영업이익을 보신다고 하면은 지금 1분기, 2분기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자, 남아있는 3분기와 4분기에 대한 이 실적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이 수주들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 절대 우리 여러분들 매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주가가 왜 자꾸 빠지냐? 다른 종목들은 올라가는데 왜 대한전선은 힘을 못 쓰냐? 자, 이러한 부분을 한번 봐야 되겠죠. 지금 대한전선의 시가총액이 2조 2천억 원입니다. 2천억. 자, 이렇게 대한전선이 연기금과 기관들, 투신들까지 전부 다 들어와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격대를 보시면은 얘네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려는 그런 모양새가 확인되고 있어요. 일부러 주가를 뛰어 올리고 있지 않습니다. 자, 주가를 이렇게 희지부지하게 만들어내면서 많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야. 하루에 1%, 뭐 0.5% 이렇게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개인들이 못 버티고 매도할 수 있게끔 이렇게 꼬시고 있는 거예요, 세력들이. 그 다음에 얘네들이 요거 받아낸 뒤에 어떻게 한다? 주가를 띄어 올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이 3분기와 4분기에 대한 이 실적 발표뿐만 아니라 남아있는 이 수주들, 미국향 수주와 함께 뭐 동남아뿐만 아니라 해저 케이블 이런 것들이 유럽향까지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절대 여러분들 여기서 세력들한테 매도해서 여러분들 이 주식을 전부 다 넘겨주지 말자라는 그런 말씀 드리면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 시기가 반드시 올 겁니다. 그 시기 때 다시 반등할 시기일 때는 여러분들 만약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지금 제가 하루 이틀 빠졌다고 이렇게 빠졌다고 매수하라고 안 하잖아요. 여기서 매수하시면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매수하시는 순간 아, 이거 더 빠지는구나 그러면서 바닥에서 매도를 할 경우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바닥권에서 좀 잡자. 제가 이때 물량 늘릴 시기 곧 온다고 했죠. 물량 늘릴 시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시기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러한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매수가와 매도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 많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대한전선과 관련된 내용들에 너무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조만간 굉장히 크게 터질 이 호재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그런 내용들, 조만간 급등할 시기 이런 방법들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대한전선이 왜 더 갈 수밖에 없는지 이런 내용들을 먼저 중요한 내용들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분기 잔고가 여러분들 지금 수주 잔고만 해도 2조 원이 넘습니다. 어마어마한 규모고요. 자, 지금 요거 뭐 2조 원 이상 지금 1분기, 2분기 이렇게 달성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남은 3분기, 4분기에는 2조 원이 아니라 약 5조 원, 5조 원 규모로 굉장히 크게 매출액이 신규로 달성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뭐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유럽 시장까지 함께 진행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 시장도 그렇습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 반도체 클러스터라고 들어보셨죠? 뉴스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이 반도체 클러스터 500조 원이나 들어가는 그런 엄청난 규모의 산업이에요. 그런데 전기가 없어서 못 돌릴 판입니다. 바로 전력망이 비상이 걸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에서 지금 미국도 좋지만 우리나라 국내에 빨리 이 전력망을 구축을 해라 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뭐 삼성전자 들어가고 있죠. LG 들어가죠. SK 들어가죠. 자, 이런 대기업들이 지금 이 500조 클러스터 공장을 차리고 있는데 전기가 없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전력망 구축에 어마어마한 규모의 자금이 들어간다. 이제 여기서 대한전선이 우리나라 1위 기업 아닙니까? 자, 요 대한전선이 신규 수주 따낼 확률이 매우 매우 높다. 자, 이런 호재들이 곧 나온다는 거죠. 이런 내용들 누가 얘기해 줍니까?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용인, 그 다음에 뭐 판교, 뭐 평택 이쪽에 어마어마한 규모의 공장에 들어서기 때문에 전력망이 구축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인해서 앞으로 굉장히 우리나라에서도 큰 수주를 따낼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이 미국, 그 다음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AI 열풍, 인공지능 열풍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인공지능이 나오면은 데이터 센터, 그죠? 데이터 센터가 만들어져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돌아가고요. 365일 단 하루도 꺼지지 않고 돌아가는 바로 그러한 전선망이에요. 서버망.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미국이 신전력망을 구축 계획을 세웠어요. 여기에 800조 원이 넘습니다. 860조 원. 자, 이번에 1차입니다. 1차 전력망 구축에 860조 원이고요. 자, 여기에서 이 대한전선이 지금도 계속해서 수주를 따내고 있습니다. 자, 이것들이 이제 시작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단기적으로 전선주에 상승했다가 지금 좀 빠지고 있는데 회사가 나빠서 뭐 매출과 영업이익이 안 좋아서 빠진 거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수급이 잠시 멈춰 있는 거예요. 요거 수급이 멈춰 있기 때문에 주가 떨어질 때 거래량이 줄어들잖아요. 여기서는 이 주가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이렇게 터졌다가 지금 빠질 때는 거래량이 찔끔찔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다시 주가가 폭등할 거예요. 이 수급이 다시 돌아온다는 얘기예요. 이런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지금 가격대 절대 매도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조만간 매집할 자리가 오고 있다. 물량 늘리시기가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미국의 이 전력망 50%만 교체하는데 얼마라고 그랬어요? 860조. 지금 미국의 전선이 40년이 다 넘었어요. 굉장히 노후되어 있는 겁니다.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 안 바꾸면 도시 전체가 뭐 워싱턴, 뉴욕 이런 데가 자, 블랙아웃이 돼요. 도시가 멈춰버린다고요. 그래서 미국은 무조건 바꿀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자, 대한전선 같은 경우 해저 케이블 있잖아요. 해저 케이블을 지금 굉장히 열심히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LS와 이슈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대한전선에 제가 직접 전화해보고 직접 찾아가서 물어본 결과 이 해저 케이블과 관련된 자, 이런 기술 뭐 유출 이런 거는 아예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예 원천적으로 기술이 달라요. 그래서 걱정할 필요 없다. 조만간 요 해저 케이블과 관련된 요 수주들 요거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호주 쪽과 함께 그 다음에 동남아 지역에 요 해저 케이블 수주 곧 진행될 텐데 이 내용까지 제가 준비를 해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절대 이 대한전선이 다시 한번 급등하기 전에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특히나 유럽 쪽에서도 여러분들 이번에 이 해상풍력과 관련된 이 HVDC, 자, 고압 케이블이죠. 이런 고압 케이블과 관련된 이 전력 전시회에서 엄청난 이슈를 받았습니다. 지금 유럽에 있는 바이어들 있죠. 이 바이어들이 지금 대한전선에서 서로 수주를 따내려고 굉장히 난리를 폈다고 합니다. 그만큼 앞으로 이 대한전선의 유럽에 대한 수주까지 넘쳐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격대 보시면은 많이 빠져 있어요. 많이 빠져 있는 건 팩트고 지금 뭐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져 있지만, 자, 과거의 차트를 보자고요. 과거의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가격대 어때요, 여러분들? 바닥입니다. 완전 바닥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가격대 완전 바닥권에 있는 거고요. 그것도 박스권 바닥권에 있는 거고, 한번 급등하면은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온다. 과거에 올라갔던 그 가격대만큼 그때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다시 수급이 돌아오면은 완벽하게 주가 어떻게 한다? 폭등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회를 좀 놓치지 마시라고. 과거에 거래량 터졌던 것보다 최근에가 더 터졌어요. 그만큼 전력량과 관련된 이슈가 올해 가장 크게 열릴 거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대한전선과 관련돼서 자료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조만간 엄청난 호재 나오면서 주가 급등할 거예요. 무조건 이 자리에서 급등 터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곧 온다는 겁니다. 이런 거 놓치시면 절대 안 돼요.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대한전선과 관련된 이 핵심 투자 자료를 준비를 해놨으니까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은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매수하라고 할 때 그냥 매수하면 여러분들 수익 볼 수밖에 없어요. 최근에 제가 드린 종목들 전부 다 수익 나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번에 대한전선 조만간 급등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 급등 시기 놓치면 여러분들은 땅을 치고 후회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호재 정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주가 이렇게 올라갈 때 호재 정보가 어디서 터져요? 바닥에서 아닙니다. 허리에서 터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도자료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요 위에서 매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고점에 물리지. 그래서 얘네들 기관들과 외인들과 연기금들, 세력들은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어디서 매수한다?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던지는 물량 전부 싹 다 받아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호재 정보까지 제가 이 핵심 투자 자료에다가 넣어놨으니까 꼭 보고 투자하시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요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위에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대한전선 할 때 대한이라고 문자로 작성해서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기회가 흔치 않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급등할 때 여러분들 수익 보고 나오면 되잖아요. 이런 기회가 항상 세력들만 다 가져간단 말이에요. 세력들은 어떻게든 개인들 자산 빨아먹으려고 지금 주가를 흔들고 있지만 절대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그래서 실시간 매매를 함께 진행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오전 8시 30분부터 3시 30분까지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 대한이라고 신청해서 저와 함께 자, 라이브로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매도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많이들 신청해서 함께 우리 세력들을 이기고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절대 놓치지 말고 꼭 문자로 대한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자, 핸드폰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더 쉽게 문자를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상 밑에 더보기가 있어요. 핸드폰 보시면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링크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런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요러한 문자 보내는 게 바로 생겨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신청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신청하셔서 우리가 앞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여러 가지 내용들과 함께 자료들까지 준비해 놨으니까 영상 잘 시청해 주시고 앞으로 수익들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100% 무료인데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는 것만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로 대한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고 자, 수익들 많이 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주식 거래하실 때 수익 날 수 있는 매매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변동성이 심한 장입니다. 자, 이러한 시장 상황에서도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은 있죠. 바로 이 검색기입니다. 자, 이 검색기는 우리 여러분들이 제가 세팅해 놓은 가격 전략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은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검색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세팅 방법 그대로 여기에서 여러분들 성향에 맞도록 대형주부터 중형주, 소형주까지 전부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단타 종목부터 테마주, 당일 급등 종목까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향에 맞는 세팅을 하나 고르셔서 9시에 검색 버튼을 누르신 이후에 요 종목, 검색되는 종목을 매수만 하셔도 이렇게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자동적으로 검색이 됩니다. 자, 이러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해주는 이 검색기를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라고, 그리고 그동안 손실을 많이 보셨던 우리 구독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 검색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검색기라고 저에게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로 반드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검색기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세팅해 놓은 우리 여러분들 성향에 맞는 이 단타 종목부터 중대형주까지, 그리고 테마 종목까지 세팅이 되어 있는 이러한 검색기를 우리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신청해서 지금처럼 어려운 시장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익 날 수 있는 기회에 꼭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8시 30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10%입니다. 자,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10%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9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10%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여러분들과 매매했던 그런 종목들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지금 수익률이 얼마나 많이 나고 있는지 그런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이 무료 종목들까지 나눠드리는 이 시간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가장 많이 봤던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메가MD라는 종목, 그리고 임젠솔루션이라는 그런 종목으로 우리가 굉장히 큰 수익을 봤는데요. 무려 80%라는 수익률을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매매할 때는 항상 1차 수익률과 2차 수익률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1차 수익률, 무조건 우리는 수익이 목표입니다. 돈을 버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 여러분들께서 100만 원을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은 일단 50만 원 정도는 익절. 자, 20%나 30% 정도로 일단 수익을 보고요. 나머지 50만 원으로 2차 수익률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 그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지금 매수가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물론 손절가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절가와 목표가들을 다양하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최대한 손실 안 보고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남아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런 매수가와 1차 목표가, 그 다음에 2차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안겨드리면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 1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30%고요. 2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100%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그동안 많이 시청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기 때문에 이번 연말 또 잘 보내시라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 종목들 이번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수익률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20% 이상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률 안겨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작은 돈이라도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아끼시는 그런 목돈들 절대 잃어서는 안 되겠죠. 이러한 소중한 돈을 여러분들 불려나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에 좀 놓치지 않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좀 받아가서 여러분들 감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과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생각하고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아직 발표하지 않은 이제 매수가 또 이번에 들어갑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신청하시고요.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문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뭐라고 문자 신청하냐? 종목이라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 나머지 종목들 이번에 여러분들께 또 추가 공개해드립니다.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위에 여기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좋은 종목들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주위에 주식하시는 분들까지 같이 문자 신청해서 수익들 많이 버시는 날, 행복하시는 날이 많이 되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도 계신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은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PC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MACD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100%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80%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20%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스토카스틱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80% 정도 확률이 있지만 20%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보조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318-9413으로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